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거주하는 서른세 살 여성입니다. 사 년 전 남편과 결혼했고 한 번 유산의 아픔을 겪은 뒤 지금은 임신 구 개월에 접어든 만삭 임산부예요. 원래는 수원에 살다가 남편이 직장을 옮기는 바람에 서울로 이사오게 되었고 벌써 한 달이 다 되어가네요. 출산 예정일 이 주를 앞두고 태어날 아이를 기다리며 여유로운 아침을 맞이했는데 문득 제 사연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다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좋은 일도 아니고 제 얼굴에 누워서 침 뱉기라는 거 잘 알지만 그래도 저희 부부가 잘 대처한 건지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저만 참고 살면 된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겪어보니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상처도 곪으면 언젠간 터지듯이 저희 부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시댁과 인연을 끊게 된 거지요. 어떤 사연인지 궁금하시죠? 그럼 조심스레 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기야, 나 아무래도 아이 생긴 것 같아.
뭐라고? 지금 그게 사실이야? 언제 알았어?
사실 일주일 전에 알았는데 나 혼자 고민하다가 말하는 거야. 덜컥 겁이 나더라고.
그걸 왜 이제 말해? 겁이 난다니. 난 되려 기쁜걸? 바로 알려줬어야지.
혹시라도 자기가 아이 생긴 거 별로 안 좋아할까봐 걱정했어. 무섭기도 하고.
무섭긴 뭐가 무서워. 내가 왜 안 좋아해? 당신이랑 내 아인데 불안해할 필요 없어. 우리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결혼 진행하자.
정말? 진심으로 하는 말이지?
나 돌려 말하는 거 못하는 거 알잖아. 이제 변호사 된 지 일 년 차라 쥐뿔도 없지만 당신 행복하게 해줄 자신 있어.
나 같은 여자가 당신이랑 결혼해도 될까? 어머님이나 다른 가족들이 반대하면 어떻게 해?
어떡하긴 뭘 어떻게 해. 우리 둘이라도 잘 살아야지. 이미 아이까지 생겼는데 어떡해. 살아있는 아이를 지울 수도 없는 노릇이고. 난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이랑 아이 지킬 거야. 그러니 나랑 결혼해 주겠어?
준식 씨, 나 정말 감동이야.
울지 마. 앞으로 건강관리 힘써야 해. 예쁘고 좋은 것만 보자. 알겠지? 엄마, 저희 왔어요.
그래, 먼 길 오느라 수고 많았다. 일전에 얼굴 본 적 있는데 웬일로 따로 인사를 다 온다고 그러는 거니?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야?
사실 오늘 엄마한테 중요하게 할 말이 있어서. 며칠 전에는 처가댁에 인사 다녀왔고 오늘은 다혜가 우리 집에 인사드리러 온 거야.
안녕하세요, 어머님. 오늘은 예비 며느리로서 인사드리러 왔어요. 너무 갑작스러우시죠?
잠시만, 지금 이게 무슨 말이니? 처가댁, 예비 며느리, 갑자기 이게 무슨 상황인지.
엄마, 놀라지 말고 들으세요. 엄마 곧 할머니 돼요.
뭐라고? 지금 다혜가 아이를 가졌다는 거니?
네, 어머니 그렇게 되었어요.
갑작스럽게 전해드려서 죄송해요.
지금 이거 웃으면서 할 이야기 아닌 것 같은데 갑자기 아이라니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니? 너는 다 큰 여자애가 몸 관리를 어떻게 한 거야? 혼전임신이 가당키나 한 소리야? 여자가 조신하게 굴지 않고 몸을 어떻게 굴렸길래?
엄마, 왜 그렇게 말을 해? 몸을 굴리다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우리가 사랑해서 생긴 아이야.
사랑이고 나발이고 나는 이 결혼 허락 못한다. 지난번에 대충 이야기 들어보니 다혜네 집 형편이 썩 좋은 건 아니라면서? 우리랑 비교 자체가 안 되는데 무슨 결혼이야?
어머니, 제가 정말 잘할게요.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예쁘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살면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저 준식 씨 많이 사랑해요.
사랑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잘난 게 몸뚱아리라 몸부터 들이민 거니? 준식이, 너, 이 결혼은 절대 안 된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절대 안 돼. 결혼도 어울리는 집안끼리 해야 하는 거야. 기울어도 너무 기우는 결혼이잖니? 내가 너 이런 집안이랑 엮이게 하려고 공부시키고 변호사 만든 거 아니다.
엄마, 말이 정말 심하네. 나 변호사 만든 게 엄마가 만든 거야. 내가 공부해서 내가 이뤄낸 거야. 물론 엄마가 뒷바라지 해준 건 정말 감사한 일이지. 근데 내 아내 될 사람한테 함부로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직업에 귀천이 어딨어? 이미 내 아이까지 가진 사람이야. 요즘 사람들 결혼하면서 아이까지 혼수로 생각한다는데 조금 이르다 뿐이지 행복하게 잘만 살면 되는 문제 아닌가?
아이고, 이 녀석아, 보이는 게 있잖냐. 너 이제 변호사 되어서 취직한 지 얼마나 됐다고 발목을 잡혀.
엄마, 제발 그만 좀 해. 엄마가 허락 안 하면 우리 둘이라도 살 거야. 내 아이까지 가진 사람 무시하고 살 순 없어. 나도 다혜 사랑하고 우리 서로 사랑해.
지금 나 협박이라도 하는 거야? 그래, 너희 둘이 알아서 잘해봐라.
저희가 결혼하기까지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혼전 임신이 어른들에게 좋은 건 아니었으니까요. 저희 친정엄마도 처음에는 눈물까지 보이시며 어떡하면 좋냐고 한탄하셨을 정도니까요. 시어머니 말씀도 틀린 말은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집안에서 자랐고 형편이 좋지 못한 것도 사실이었으니까요. 변호사라는 대단한 직업을 가진 남편과 간호사도 아닌 간호조무사라는 직업을 가진 제가 차이가 나는 건 당연지사였습니다. 시댁은 홀시어머니, 시누이, 남편 이렇게 세 식구였는데 수원에서 나름 유명한 갈비집을 운영하고 계셨어요. 친정에 비하면 금전적인 여유도 있으셨고 시어머니는 혼자서 자식 둘을 키워오신 자부심이 아주 대단하셨죠. 결국 저희는 심한 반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두 달 정도 설득 끝에 결혼 허락을 받았습니다. 과한 혼수나 예단 없이 결혼 반지만 맞추고 결혼식을 올렸어요.
신혼집은 시댁 근처 반 두 칸짜리 빌라에서 시작했습니다. 저는 맨몸으로 결혼한 것에 대한 죄송한 마음도 있었고 앞으로 열심히 살아야겠다고 다짐했더랬죠. 하지만 결혼 후 현실은 각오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가혹했습니다. 고된 시집살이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얘, 너 휴직하고 집에 있다면서? 시간도 남으니 식당에 좀 나오너라. 워낙 바빠서 일손이 모자라는구나.
어머니, 제가 일을 하면 안 되는 몸이어서요. 병원에서 조심하라고 그랬거든요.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그깟 의사가 몇 마디 한 거 가지고. 그리고 애 가진 게 무슨 유세 부릴 일이니? 나 때는 말이다. 만삭 때까지 밭일도 하고 다 그러면서 지냈어. 몸 풀면 바로 집안일도 하고 그랬단 말이다. 너라고 못할 것 없지. 잔말 말고 나오너라.
제가 유산기가 있어가지고요. 약도 먹는 상황인데 가서 많은 일을 도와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괜히 걸리적거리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누가 너 보고 서빙하라고 그러던? 주방 한편에서 감자 좀 깎고 양파랑 파 좀 다듬고. 그게 뭐가 힘들어? 나 아무리 그래도 악독한 시어머니는 아니다. 어디서 날 몰상식한 시어머니로 만들려고 그래?
그런 게 아니라요, 어머니.
잔말 말고 시간 맞춰 식당으로 오너라. 거리가 먼 것도 아니고 운동 삼아 왔다 가면 되는 일 아니냐? 그리고 오는 길에 세탁소 들러서 준이 드라이 맡긴 옷 좀 찾아오고.
가게로 가져가면 될까요?
너는 생각이 있는 거니 없는 거니? 당연히 식당으로 가져오면 안 되는 거지. 집에 전해주고 식당으로 오라는 말이다. 내 말이 어려워?
아니에요. 제가 잘못 알아들었어요. 시간 맞춰갈게요.
언니, 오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좀 부탁해요. 나 오늘 새벽에 들어와서 너무 피곤해서. 이제 눈 뜨고 샤워 좀 하려고요. 나 샤워하고 나와서 바로 마실 수 있게 준비 좀 해줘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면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원래 스타벅스 아니면 안 마시는데 언니 힘드니까 내가 조금 배려해 줄게요. 세탁소 근처에 카페 하나 있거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산미 있는 거로 부탁해요.
점심시간에 특히 바쁘니까 늦으면 안 된다. 와서 험한 일 하는 것도 아니고 운동한다고 생각하고 와.
저는 임신 중기에 접어들어 유독 입덧이 심해졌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쉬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병원에 수시로 진료를 보며 영양제로 연명하는 수준이었어요. 하지만 그런데도 잘 보여야겠다는 마음 때문인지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하는 말을 그대로 들어줬습니다. 남편에게 내색하지 않는 건 물론이고 시키는 대로 대부분 다 하는 편이었죠. 그러다 저희 부부가 시댁과 갈등을 겪게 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시댁이 전세 기간이 만료되어서 새 아파트로 이사를 했고 친척들 불러서 집들이 해야 한다는 겁니다. 집에서 쉬는 저보고 장을 봐오라길래 군말 없이 대형마트에 갔고 어마어마한 양의 장을 봐야 했습니다. 가뜩이나 몸이 약해져 있던 상황이라 조금 무리가 갔는지 결국 길거리에 쓰러져 정신을 잃고 말았죠. 눈을 떠보니 응급실이었고 시어머니와 친정엄마가 계셨죠. 어머니, 여기가 어디예요? 제가 어떻게 된 건지.
어떻게 되긴, 너 길거리에서 쓰러졌다더라? 너 누구 죄인 만들 일 있니? 몸이 안 좋으면 안 좋다고 이야기했어야지. 이게 아주 시어머니 알기를 우습게 알고 나쁜 사람 만들려고 작정했어.
그래도 다 해야 이만하길 천만다행이지. 아이는 다음에 다시 가지면 되는 거고 우선 몸 회복하는데 집중하자. 알겠지?
잠시만, 지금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 아이는 다음에 다시 가지라니.
아휴, 내가 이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너 몸 관리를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니? 내가 결혼 전에 그렇게 말했는데 기어이 뱃속 아이를 떠나보내?
안사돈, 그래도 말씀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죠. 혼내시더라도 나중에 몸 회복한 다음 그때 말씀하셔도 늦지 않아요. 이제 막 깨어난 사람한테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내가 너무하다니요? 이게 다 새아가가 자초한 일 아니에요? 내가 무리한 일 시킨 것도 아니고 애초에 몸이 안 좋으면 안 좋다고 이야기했어야지. 얘, 넌 꿀 먹은 벙어리도 아니고 아무 말이라도 좀 해봐.
지금 나 유산한 거지? 도대체 왜? 약도 잘 먹고 의사 선생님 말 잘 들었는데.
아까 의사 말로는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하는구나. 아마 과로나 스트레스 때문일 거라고 했어. 잘 먹고 잘 지내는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일이라니. 피 검사했는데 너 수치가 말도 아니야. 의사도 먹는 거 신경 쓰라고 한 소리 하더라.
지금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야? 우리 아기 어떻게 해?
일단 진정부터 하고 보자. 아이는 나중에 생각해도 늦지 않아. 박서방이랑 노력해서 또 가지면 되는 문제야. 몸도 건강해야 빨리 찾아오지. 일단 회복부터 하자. 엄마 말 들어.
하이고, 누가 보면 아주 큰 일이라도 난 줄 알겠어. 자기 몸 하나 제대로 간수도 못하면서 무슨 애를 낳는다고. 너 조선시대였으면 친정으로 쫓겨났다, 알아?
듣자 듣자 하니까 안사돈 정말 너무하시네요. 제가 그만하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아픈 사람 앞에 두고 뭐 하는 짓입니까?
어머, 어머 이봐요. 어디서 큰 소리예요? 뭐 잘난 게 있다고 큰 소리냐고. 결혼하면서 뭐 하나 해온 게 있기를 해? 귀한 우리 아들 꼬드겨서 혼전임신으로 결혼한 주제에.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어머니 말씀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죠? 제가 없이 결혼한 건 맞는데요? 어머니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경우 없는 짓이에요.
뭐? 이 버르장 머리 없는 년 같으니라고.
뭐? 년? 이보세요. 자기 자식 귀한 줄 알면 남의 자식도 귀한 거예요. 어디다 대고 내 딸한테 이 년 전년이야? 없이 살았다고 이렇게 무시해도 되는 일이에요?
두 모녀가 아주 쌍으로 지랄이네 지랄이야. 이왕 이렇게 된 거 내가 준식이한테 말해서 둘이 갈라서게 해야겠어.
박서방 출장 복귀해서 지금 오는 길이라고 합니다. 오자마자 물어보면 되겠네요. 제발 설득해서 이혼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부인 하는 꼬락서니 보면 우리 딸 결혼시키지 말 걸 그랬어요. 결혼시킨 내가 미친년이지.
여보, 이게 무슨 일이야? 장모님한테 연락받았어. 밖에 계시길래 내가 집에 다녀오시라고 했어. 당신 입원하면서 짐도 필요하고.
여보, 나 정말 속상해 죽겠어. 나 이제 어떻게 해야 해?
아이가 잘못된 건 나도 안타깝지만 우선 당신 건강이 최우선이야. 며칠 입원하면서 제대로 진료받자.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
내가 어떻게 그래? 어머님이 나보고 당신이랑 이혼하래. 몸 관리 못하고 쓸모도 없다고.
뭐라고? 우리 엄마가? 지금 그게 사실이야?
어머님이 자꾸 나한테 몸 관리 못했다고 하시는데 어머님 그동안 나 엄청 부려먹었어. 몸 관리를 못하긴. 내가 몸 안 좋다고 다 말씀드리고 약 먹는 것도 다 알고 계신 분이 어떻게 그런 말을 해? 자기 손주 가진 며느리한테 어떻게 그러냐고. 내가 아무리 없이 결혼했다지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엄마가 뭐라고 했는지 자세히 이야기해봐. 토시 하나 빼먹지 말고 있는 그대로 이야기해.
나 아이 유산한 거 다 어머니 때문이야. 과로랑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어머님, 나 몸 안 좋은 거 알면서 계속 일 시키셨어. 아가씨 커피 사다 줘라. 식당에서 야채 썰어라. 캐셔 봐라. 나 쓰러진 것도 집들이 해야 한다고 장 봐오라고 하셔서 그런 거야. 정말 죽고 싶다. 내가 이런 대접 받으려고 당신이랑 결혼한 게 아닌데.
하, 엄마 정말.
그래 놓고 나한테 하시는 말씀이 내가 당신 꼬드겨서 결혼한 거래. 몇 마디 하니까 버르장 머리 없는 년이라고 욕도 하시고. 어머님, 해도 해도 정말 너무하셔.
안 되겠다. 이따 장모님 오시면 나 엄마 집에 좀 다녀올게. 내가 병실 특실로 바꿔달라 했으니까 아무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쉬어. 영양제도 놔달라 하고.
친정엄마와 시어머니가 크게 한바탕 싸우시고 시어머니는 남편이 오기 전 집으로 가버리셨습니다. 저는 친정엄마와 입원 수속을 밟고 병원에서 안정을 취하고 있었어요. 뒤늦게 온 남편에게 하소연했고 남편은 그 길로 시댁으로 가 뒤집어 엎어버리고 왔더랬죠. 시어머니가 저에게 그새 남편한테 일러 바치냐며 판소리하긴 했지만 그런 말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저는 남편 말대로 회복하는데 온 신경을 곤두세웠어요.
겨우 몸이 안정되고 저도 슬픔을 점점 잊어가니 삼 년이라는 세월이 훌쩍 가버리더군요. 남편도 직장에서 어느 정도 자리 잡고 저도 유산의 아픔을 이겨내고 다시 일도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정말 기적처럼 다시 아기 천사가 찾아와 주었어요. 사실 시험관 시술도 받아보고 난임센터 상담도 다녔지만 노력해도 잘 생기지 않아 조금 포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유산 경험으로 자궁 건강도 많이 안 좋아진 상황에 자연임신이 되었고 저희 부부는 크게 기뻐했습니다. 저는 다니었던 병원을 그만두고 몸조리에 힘쓰기 시작했어요. 지난날의 과오는 반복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정성스레 태교도 하고 요가도 하고 병원도 꼬박꼬박 다니며 온 신경을 곤두세웠습니다. 여전히 입덧 때문에 힘들었지만 뿌듯했고 반드시 아이를 지켜내리란 사명감에 사로잡혔죠.
얘 바쁘니?
어쩐 일로 연락하셨어요? 저 바쁘진 않은데요.
얘는 내가 시어머니인데 전화도 못하니? 바쁘지 않다니 그거 다행이구나. 가게에 일손이 부족해서 그런데 와서 좀 도와라. 너 들어보니까 직장 관뒀다면서? 집에서 쉬면 뭐하니? 점심시간에 나오너라.
저 못 나가는데요. 저 아이 가졌거든요.
뭐? 임신을 했다고?
네. 이제 십 주 됐고 안정기 접어들려면 멀어서 말씀 안 드렸어요.
그, 그래? 그럼 다른 거 말고 와서 카운터나 좀 봐줄래? 너무 바빠서 일을 분담해야 하는데 서빙 이모도 금방은 못 온다고 하고 내가 주방이랑 홀서빙해야 하는데 카운터 봐줄 사람이 없구나.
저처럼 쓸모없고 할 짓 없는 사람이 가서 도와드려야죠. 무리하면 안 돼서 정말 카운터만 볼게요.
알았다. 부탁 좀 하마. 예, 카운터에 가만히 앉아있지만 말고 마늘 좀 까거라. 그리고 저기 빈자리 소독약 뿌려서 좀 닦아라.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너무 가만히 있어도 아이한테 안 좋은 거다. 운동 삼아 한다고 생각해.
어머니, 저 아직 초기라서 움직이면 안 되는데요. 그러다 저번처럼 유산이라도 하게 되면 책임지실 거예요?
그걸 왜 내가 책임지니? 네가 잘해야 하는 문제잖니.
말씀하시는 건 여전하시네요. 아가씨는 뭐 하는데요? 임신한 저보다는 아가씨가 일하기 더 편할 텐데.
네 시누이는 이런 험한 일 못한다.
저는 시어머니의 변하지 않는 태도에 이를 갈았습니다. 정말 카운터에서 돈 계산만 했고 남는 시간에는 휴대전화로 태교 영상만 봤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가 누군가요? 며느리 가만히 있는 꼴은 못 보는 대단한 위인이시지 않습니까? 저는 군말 없이 잔심부름까지 해내며 기회를 엿보았습니다.
다시는 저에게 부탁이라는 걸 못할 정도로 정말 크게 한 방 터뜨릴 참이었거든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저는 어느덧 임신 구 개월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좋은 기회로 서울에 있는 대형 로펌에 스카우트 되었고 저희 부부는 서울로 가야 했어요. 그동안 꾸준히 돈도 모았고 대출을 받긴 했지만 내 집 마련에 성공해 이사까지 완료했습니다. 그런데 잊을 법했던 시어머니의 만행은 여전했어요. 이사한 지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았고 제가 만삭인데도 불구하고 친척들을 불러 집들이 하라고 하더군요. 언제쯤 할까? 상의하는 것도 아니고 당장 주말에 올 테니 상을 차려놓으랍니다. 당장 내일 출산해도 이상하지 않은 저한테 말이죠. 어머니, 아무리 생각해도 집들이는 무리네요. 저 만삭인데 음식을 어떻게 해요? 출장 뷔페도 싫다 하시고 그럼 못해요.
원래 새 집으로 이사가면 집들이 하는 게 전통이다. 너는 그런 것도 모르니? 그리고 음식은 정성인데 무슨 출장 뷔페? 어른들 모셔놓고 잘 살겠다. 인사드리는 자리인데 정성껏 음식 준비할 생각은 안 하고 뷔페는 무슨 뷔페야?
만삭인 제가 몇십 인분 요리해야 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저는 못해요. 하시려면 어머니가 하시던가요?
너 지금 시어머니 말에 토다는 거니? 내가 요즘 잔소리 좀 안 했다고 이게 기고만장해서는.
어머니, 기고만장한 게 아니라요. 어머님이 하시는 행동이 맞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지금 되게 어이없거든요.
네가 어이없을 일이 뭐가 있어? 시어머니가 하라면 하는 거지.
그렇게 하고 싶으시면 어머니가 하시던가요? 자꾸 이러시면 저 그이한테 말할 거예요.
뭐, 뭐라고? 알겠다, 알겠어. 집들이는 그냥 내가 꺼내본 말이야. 내가 적당히 둘러댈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어머니, 서로 조심하고 배려하면 큰 소리 날 일 없어요. 그리고 말씀드리는 김에 한마디 더 하는데요. 아가씨, 우리 집 그만 오라고 전해주실래요?
왜 그러냐? 동생이 오빠 집에 놀러 갈 수도 있는 거지. 너는 새 언니나 되어서 왜 그렇게 야박하게 굴어?
생각 이하의 행동을 하니까요. 맨날 밤새워서 술 먹고 피곤하다고 자고 가고. 여기가 무슨 숙박업소예요?
그, 그거야 우리 집이 머니까 그런 거지.
그리고 어머니도 자주 오지 마세요. 툭하면 뭐 하냐고 오시고 반찬 주러 오셨다면서 반찬은 없고 그냥 제가 뭐 하나 감시하러 오시는 거죠?
너 말하는 게 왜 그러니? 그리고 내가 우리 아들 집에 간다는데 엄마가 아들 집에 가는 게 그렇게 이상할 일이니?
아니요, 그냥 웃겨서요.
그이 안 들어오거나 야근하는 날에만 오시잖아요. 어떻게든 제 허점 노려서 시짜짓 하시려는 거 제가 모를 줄 아세요?
너 말하는 본세가 그게 뭐야? 시어머니한테 말하는 태도가 그게 뭐냐고.
뭐긴요. 다 어머니한테 배운 거죠. 어머니 평소 말투가 이러시거든요. 모르셨죠?
내가 듣자 듣자 하니 안 되겠구나. 너 정신교육 좀 받아야겠다. 만삭인데 집에서 노니까 좋으냐? 내 아들이 벌어다 준 돈 넙죽넙죽 받았으면서 좋냐 말이다.
네, 전 너무 좋은데요. 어머님만 조용히 해주시면 더할 나위 없고요.
뭐, 너 아무래도 다시 가게 나와야겠다. 다음 주부터 애 낳기 전까지 매일 식당으로 오너라. 와서 일도 좀 돕고 반성문도 쓰고 가. 그리고 넌 애 낳기만 해봐. 실컷 부려 먹어줄게.
네, 그러세요.
반응이 왜 그래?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어머님이 하라는 대로 하겠다는데 뭐가 이상하죠? 아무튼 조금 기다려보세요. 그이 올 시간 되었거든요.
너 정말 막장이구나. 반성문을 아주 많이 써야겠네. 너 단단히 각오하고 일하러 와라.
잠시만, 이게 무슨 소리야? 엄마 반성문이라니. 가게에서 일하는 건 뭔 소리야?
아니, 그, 그게 말이다. 내가 말이 헛나온 거야. 네가 잘못 들은 거다.
지금 나랑 장난해? 매일 식당에서 일하라며. 나 다 들었어. 거짓말 할 생각하지 마. 이 방에 엄마랑 다해, 그리고 나밖에 없는데. 엄마, 다해 아니면 누구한테 이야기한 건데?
준식아 정말 미안하다. 엄마가 생각이 짧았어.
다 들었어. 지금까지 다혜한테 이렇게 대한 거야? 나 없을 때 이렇게 대한 거냐고.
그게 아니야, 준식아. 엄마 말 좀 들어봐.
무슨 말을 들어? 내가 예전에 경고했지? 또 한 번 이런 일 만들면 그땐 가만 안 둔다고. 다혜 유산했을 때 엄마가 했던 말 다 기억하고 있어. 내가 그때부터 지금까지 뭘 한 적 있어? 문제 삼은 적 없잖아. 근데 지금 보니 더 이상 안 되겠네. 엄마는 우리랑 상극인 것 같아. 이미 선도 넘은 것 같고.
어머니 이 사람 화나면 물불 안 가리잖아요. 그러게 일을 시키려고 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네가 알았다며, 하겠다며?
제가 언제 한다고 했어요? 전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그리고 만삭 임산부한테 일을 시키려는 것 자체가 정말 무개념 행동인 거 모르세요?
진짜 엄마랑 다른 가족들 생각해서 참고 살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엄마, 앞으로 안 보고 살았으면 좋겠어. 예전에 다혜 유산했을 때도 별말 안 하고 넘어갔는데 엄마 아직도 정신 못 차린 것 같네. 이건 엄마가 선 넘은 거고 난 더 이상 봐줄 마음이 없어. 우리 인연 끊고 지내자. 그냥 서로 없다고 생각하고 각자 할 일 하면서.
그게 무슨 소리야. 네 여동생도 있고 아직 할 일이 많은데 들어갈 돈도 많고. 멀리 이사할 거니?
자꾸 귀찮게 하면 이사 갈 수도 있어요. 어머님, 그이 말대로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앞으로 왕래하는 일 없었으면 하네요.
지금 인연이라도 끊고 지내자는 거냐? 어떻게 천륜을 끊어낼 생각을 해?
다 필요 없고 그냥 나가라고. 나도 엄마 없는 셈 칠 테니까 엄마도 그런 줄 알아. 더 이상 서로 스트레스 주지 말고 제발 좀.
남편은 정말로 시댁과 왕래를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금전적인 부분도 모두 지원을 끊어버렸죠. 제 휴대전화에 있는 연락처도 다 삭제해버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휴대전화를 아예 바꿔버렸습니다. 그 뒤로 저희 부부와 연락이 되질 않으니 친정엄마에게 연락하셨나 봅니다. 사는 소식이 궁금하다며 많은 걸 물어봤다는데 그냥 잘 지낸다고만 하셨대요. 어떻게든 저희 부부에게 다시 빌붙어 보려는 심산인지 저는 어찌되었든 상관없습니다. 정말 안 보고 살 거니까요. 그리고 저는 홀로 계신 친정엄마를 집으로 모시고 왔습니다. 대형 평수인데다 친정엄마도 이사해야 했는데 남편이 모시고 살자고 먼저 말을 꺼내더라고요. 자기는 이제 자기 가족들이라면 치가 떨린다며 정말 가족인 사람들과 행복하게 살고 싶다면서 말이죠. 그렇게 한바탕 소동은 마무리되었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지금 저는 출산 예정일 이 주 정도를 앞두고 있어요. 귀여운 아들이 태어날 예정인데 그 누구보다 행복하게 잘 살 겁니다. 남편은 가정의 평화를 위해 앞으로도 시댁과 왕래하는 일은 없을 거라고 하네요. 친정엄마든 누구에게든 연락이 한 번이라도 오면 법적인 조치까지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으로는 천륜을 끊어놓은 것 같아 찝찝하기도 하지만 앞으로 살아갈 미래를 위해선 과감할 필요도 있다고 봐요. 살면서 도움 안 되는 사람들이랑은 굳이 상종할 필요가 없다고 아주 절실히 느꼈거든요. 어찌되었든 그 뒤로 시어머니나 시누이의 소식은 듣질 못했습니다. 앞으로는 출산과 육아에 온 신경을 곤두세워야 할 것 같네요. 여러분, 제 사연 어떠셨나요? 그래도 제가 대처를 잘한 걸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조언 한마디 기다리며 저는 여기서 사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